이 아침 우리에게 주실 말씀 창세기 27장 20절에서 29절, 교독하고 29절은 합독 통독합니다. 영상에도 있는데 먼저 20절 제가 봅니다. 이삭이 그의 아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네가 어떻게 이같이 속히 잡았느냐? 그가 이르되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로 순조롭게 만나게 하셨음이니이다. 야곱이 그 아버지 이삭에게 가까이 가니 이삭이 만지게 이르되 음성은 야곱의 음성이나 손은 에서의 손이로다 하며, 이삭이 이르되 네가 참 내 아들 에서냐? 그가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와서 내게 입 맞추라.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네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아침의 주제를 따라 합시다. 이삭의 실수와 야곱의 축복. 여러분, 인사가 만사다라는 말이 있죠. 적재적소에 중요한 인물이 포진을 하면은 사실 직책보다 중요한 것이 사람입니다. 이제 리관유가 싱가포르의 총리가 될 때는 25세였는데 35년 동안 집권하고, 그리고 이제 총리로 물러나서도 상임장관 10년, 그리고 이제 또한 고문장관 5년, 그래서 50년 반세기를 지배를 했어요. 반세기를. 예. 그랬더니 이 싱가포르 나라는 GNP 400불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이제는 5만 불이 넘는 세계 최대의 아주 작지만 경제 강대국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직책보다 중요한 것은 인간이, 사람이, 인물이에요.
여러분, 오늘 본문 속으로 들어가 보면은 이삭이 이제 나이가 많아지자 큰아들 에서에게 이 하나님 나라의 리더십, 그래서 이 족장으로서의 그 축복권을 계승하는 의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비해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이 작은 아들 야곱과 작당을 해가지고 이 축복권을 가로챈 거예요. 그건 바로 뭐였냐면은 큰아들 에서에게 사냥을 해서 짐승을 잡아다가 맛있는 별미를 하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이 축복권을 주겠다. 그걸 엿듣고 이제 사냥을 하고 나간 사이에 집에 있는 맛있는 이 양을 잡아갖고 음식을 맛있게 해서 큰아들 에서처럼 위장을 해가지고 이제 축복권을 가로짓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생각해 보면은 이제 이삭이 큰아들 작은아들 구분을 못해갖고 실수해서 큰아들에게 가려고 했던 축복권이 작은아들에게 갔을까? 도대체 이삭의 실수와 야곱의 축복은 무슨 의미가 있는가? 그 실수가 아니죠. 뭐냐면은 하나님의 뜻보다는 정실 인사를 도모한 거예요. 이미 이 아이들이 출생하기 직전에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그 주권적, 그래서 기독교는 은혜의 종교입니다. 히브리 민족에서는 아버지의 기업권을 누가 이어가는가? 장남이 이어가는 거예요. 그것은 히브리 민족 문화의 정서고 전통이고, 하나님 나라에서는 누구의 뜻이 앞서간다? 하나님의 뜻이 앞서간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근데 그 하나님의 뜻보다 자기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한날 한시에 난 아들이지만 먼저 태어난 장남 에서가 아주 용맹스럽고 사냥도 잘하고 사나이 중에 사나이고, 그러니까 큰아들의 용맹스러운 사냥꾼에 아주 대단한 세속적인 매력을 이끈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 이 큰아들은 불신 여성을 두 명이나 아내로 삼은 신앙의 정체성이 없는 이 불신앙적인 인물이에요. 창세기 이제 26장 34절에서 35절 시작. 에서가 40세 헷 족속 브에리의 딸 이다. 헷 족속 엘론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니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뭐가 되었다? 근심이 되었다. 예. 불신앙적인 이방 여성 두 명이나 아내로 삼으니까 이 문제 때문에 이삭과 리브가에게는 큰 근심이 됐어요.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앞장을 서야 될 그런 지도자의 사명, 예? 얼마 전에 소천하셨는데, 그럼 빌리그래함 같이 세계적인 이 복음 전도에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큰 영적 리더십을 갖고 있는 그런 그분이, 예? 결혼을 했는데 예를 들어서 하나님도 믿지 않는 불신앙적인, 특별히 이방을 섬기는, 그러면 그냥 이 무당 여인을 둘씩이나 데리고 살게 됐다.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영적 리더십을 에서가 아무리 아주 용맹스럽고 아주 이 사냥도 잘하고 음식도 잘하고 뭐 다른 것 다 갖췄다 할지라도 신앙의 정체성을 잃어버렸어요. 예, 이 결혼 자체가 벌써 엇박자가 됐어요. 그런데 어떻게 그런 아들한테 하나님 나라의 영적 리더십을 이어갈 수 있겠는가? 이게 바로 이삭의 실수였다라는 거예요. 또 뿐만 아니라 이삭 가족의 실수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첫째는 장남에서는 장자의 명분을 아주 가볍게 여겼어요. 여러분, 창세기 25장 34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겼더라. 할렐루야. 예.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이 33절 보면은 배가 고파갖고 팥죽을 나한테 팔아라. 그러면 장자의 명분을 나한테 파시고 그랬더니 그래. 그러면서 25장 30, 26장 35절에 보니 25장 34절에 보니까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겼다 하는 거예요. 예, 장자의 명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일꾼 되고 여러 가지 직책과 사명을 주었을 때 이걸 가볍게 여기는 그런 이제 태도는 이게 하나님 앞에서 불신앙적인 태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직분을 소중하고 존귀하게 여겨서 하나님 앞에 기도가 중요하죠. 여러분, 왜 솔로몬이 그렇게 큰 은혜와 축복을 받게 되었는가? 솔로몬도 원래는 서자입니다. 그리고 그의 어머니도 정식 그 왕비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전통과 역사 속에서 솔로몬이 임금이 될 만한 그런 자격은 전혀, 어머니를 보나 본인이 뭐 그걸 보나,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형들이 전부 다 문제를 일으켜서 결국에 왕위 계승은 솔로몬에게 간 거예요. 이게 누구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이게 누구의 주권이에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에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임금이 되자마자 일천 번제를 드리고 기도했던 그 기도가 하나님 마음에 합한 거예요. 어린아이 같은 연약한 것이, 자격 없는 것이 이 엄청난 왕의 자리에 올랐는데 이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고 선정을 베풀 수 있는 뭘 주옵소서? 지혜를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그게 하나님 마음에 합한 거예요. 그래서 구하지 않은 무엇까지도 주셨어요? 부귀영화까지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게 자기 사명을 귀하게 여겨야 돼요. 이 장남은 이 장자권을 아주 가볍게 여겼어요. 그러다가 축복이 날아가 버렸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삭의 실수는 뭐냐? 하나님께 묻지 않았어요. 이렇게 중대한 하나님 나라의 영적 리더십의 계승을 앞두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아야 될 아들이 겉으로 볼 때는 에서인 것 같습니다. 사냥도 잘하고 용맹스럽고. 근데 이 결혼하는 것 보니까 이게 신앙도 이게 좀 문제가 되는데, 예? 세상적으로 잘 나가는 아들입니까? 아니면 생기기는 반듯하지는 못하지고 깨돌이 같이 생겼지만은 그래도 믿음을 지킬 수 있는 작은 놈이 이 하나님 나라의 영적 리더십을 계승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간구하고 물어야 되는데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내용이 아무리 본문의 문맥을 살펴봐도 나타나지 않는, 이게 문제였어요. 세 번째는 뭐냐? 리브가는 작은 아들과 작당을 하여서 남편을 속였던 거예요. 또 큰 아들을 속였던 거예요. 그러면 오늘 말씀이 주는 교훈과 적용이 세 가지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죄와 실수까지도 이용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창세기 이제 25장 23절, 예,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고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할렐루야. 이삭도 실수하고 리브가도 잘못하고 야곱은 엄마와 같이 작당해서 거짓을 했고, 그런데 뜻은 누구의 뜻대로 됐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됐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일이 진행될 때 사람이 실수하고 연약하지만은 그걸 종합적으로 하나님께서 그걸 다 하나님 뜻 가운데 인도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야곱의 거짓 임무의 대가. 그러면은 우리가 뭐 결과론적으로 야곱이 사기치고 거짓말한 것이 하나님 앞에 충성한 것이 됐네? 아니요, 절대 그런 건 아니에요.
야곱의 험악한 세월은 바로 뭐냐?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인 거짓 음모에 대한 하나님의 그에게 징계 형벌의 세월인 줄로 믿습니다. 한편으로는 그를 훈련시키는 거예요. 그를 연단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엄청난 시련의 세계 속에서 야곱의 기질이 사기꾼의 기질을 해서 거짓과 음모의 대가에서 너는 다시는 내 이름을 야곱이라 하지 말고 뭐라 하라? 이스라엘이라 하라. 할렐루야. 이스라엘이라 하라. 그래서 그의 생애가 성화 생활로 변화되는 생활로, 하나님께서는 부족하고 연약한 자를 사용하십니다. 문제 있는 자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은 축복의 주인공이 될지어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그냥 공짜는 아니에요. 훈련을 시켜주신 줄을 믿습니다. 연단시켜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마지막 교훈적 적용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거, 하나님의 뜻보다는 자신의 생각이 앞서가지 말기를 주의 이름으로 당부합니다. 그럼 도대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알 수 있냐? 예? 여러분 뭐 신령한 그 수도사나 뭐 기도원 원장을 찾아가서 하나님의 뜻을 묻습니까? 그게 아니죠. 하나님의 뜻은 뭐에 기록되어 있다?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 어제 우리 선배 목사님 배영길 목사님 설교를 얼마나 반듯하게 분명하게 선포를 하시는지. 홍해 바다가 한번 갈라졌으면 좋지, 오늘날 모든 바다 다 갈라질 필요가 없다. 왜? 성경에는 무엇과 필요한 기적이냐? 구원과 필요한 기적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적은 시도 때도 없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런 의미에서 기적을 뭐라 그러냐? 표적이라 그래요. 성경의 기적을 뭐라 그래요? 표적이라 그래요. 그냥 단순한 미라클이 아니고 사인. 그거 표적은 뭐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가고 구원 역사를 하는데 필요한 상징이 있고 의미가 있는 기적이라 해서 사인이에요. 표적이에요. 시도 때 그런 의미에서 기독교는 기적의 종교가 아니에요. 예. 기적이 나타나긴 하지만 뭐에 필요한 기적이다? 구원에 필요한 기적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성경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냐? 구속사적으로 이해를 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러니까 따라합시다. 말씀보다 성령보다 앞서가지 맙시다.
어제 오후에 제목이 그게 아니에요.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예? 지혜의 영은 뭐예요? 말씀의 인도예요. 할렐루야. 예? 계시의 영은 말씀으로 인도하는 거예요. 또 지혜의 영은 성령의 인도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할 때 내 생각과 내 판단이 앞서가면 안 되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을 예? 또 성령의 인도를 받아 이 한 주간 동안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